안녕하세요. 머니팡팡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청주 봉명동에 위치한 단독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이천십칠 년 승인 건물로 아직 신축이라고 보셔도 되십니다. 봉명사거리 큰 도로변 근처에 있어갖고요. 임대 수요가 많아서 현재 공실 없습니다. 주차장이 건물 앞뒤로 있어요. 그래서 주차하기도 편하시고요. 일 층은 상가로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 임대 중이시랍니다. 평수는 약 삼십팔 평 정도 됩니다. 오늘 매매 물건 위치는요, 봉명사거리 근처고요. 직지시장이 도보 사 분, 맥도날드, 스타벅스, 농수산물 시장이 도보거리에 있어 시장 보거나 대중교통 이용에 매우 편리합니다. 주변이 아파트와 주택단지라 조용하고요. 근처 공원이 있어서 공기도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로 입출이 편리하고요. 현재 건물 사장님 거주 중이시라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매매 물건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구성은 일 층 상가, 이, 삼 층 투룸 네 개, 투베이 두 개, 원룸 두 개, 주인 세대 하나로 총 아홉 세대 거주 중이세요. 주인 세대 출입문입니다. 이 층 출입문 하셨어요. 사 층까지 엘리베이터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복도까지 출입문 설치하셔갖고요. 사생활 보호하고 계십니다. 현관 전경입니다. 현관 공간 매우 넓고요. 신발장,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해 보이네요. 옥탑 먼저 보시겠습니다. 옥탑을 되게 잘 해놨다고 자랑을 많이 하셔갖고요. 옥탑을 찜질방과 노래방으로 개조하셨답니다. 구경 한번 해볼까요? 계단 아주 잘 해놓으셨죠?
찜질방 겸 노래방입니다. 인테리어 잘 되어 있네요. 바닥은 옥이랍니다. 벽이랑 천장은 소나무과 미송나무라고 하시네요. 노래방 기기하고 찜질복까지 잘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끼리 같이 노시기 매우 좋으실 것 같네요. 크기별로 찜질복 마련되어 있죠? 이곳은 옥상에 설치된 휴게실입니다. 날 좋은 날 이곳에서 커피 한잔 하면 아주 기분 좋겠습니다. 옥상 공간 매우 넓습니다. 저기 장독대도 있고요. 빨래걸이도 있어서 날 좋은 날 이곳에 이불 말리면 아주 좋겠는데요. 야외 야구 연습장도 이곳에 있네요. 공간 활용을 아주 참 잘하고 계시네요. 옥상 구경 잘 하셨죠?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도도 공간 활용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수납장도 저기 복도에 마련해 놓으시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은 작은 방 완인데요. 현관 입구 바로 옆에, 옆에 있어요. 작은 방이라고 하기에는 방 사이즈 매, 매우 크고요. 붙박이형 옷장 옵션입니다. 남향으로 창문이 나 있어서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 전체를 옥으로 마감하셨어요. 벽과 천장은 소나무과 미송나무시랍니다. 주인 세대 평수 약 사십구 평 정도인데 실질적으로 보면 더 넓어 보여요. 오십 평 이상인 것 같은데요. 거실 남향으로 햇살 아주 좋고요. 벽난로까지 이렇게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되게 잘 되어 있는 주인 세대세요.
사장님이랑 사모님 취미가 아주 고상하신 것 같아요. 딱 제 취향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 수납장 아주 넉넉하고요. 사모님이 아주 깔끔하신지 집 관리를 엄청 잘 하셨어요. 되게 깔끔하죠? 전체적으로 가구들이 다 고급져 보여요. 이곳은 베란다 겸 세탁실입니다. 다용도실로 아주 그냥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네요. 이곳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작은 방 이입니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아까 작은 방 일보다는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여기는 작은 방 치고는 이 방도 큰 편이에요. 붙박이형 옷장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입구 수납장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매우 크고요. 붙박이형 옷장 열다섯 장 이상은 되어 보이네요. 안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크기 매우 좋습니다. 안방치고, 안방 화장실 치고는 정말 큰 것 같아요. 청주 봉명동 단독 다가구주택 정리해 드릴게요. 매매가는 십육억이고요. 실투자금은 약 팔억에서 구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이고요. 대지면적은 삼백십사 제곱미터, 건축면적은 백팔십칠 점 팔삼 제곱미터입니다. 승인일자는 이천십칠 년 일월이고요. 구성은 상가 하나, 투룸 네 개, 투베이 두 개, 원룸 두 개, 주인 세대 하나, 총 아홉 세대 거주 중이십니다. 난방은 도시가스고요. 현재 공실 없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